안녕하십니까. 이번 차시 강의는 정보화 사회에 관한 것을 갖고 쭉 이야기를 펼쳐 보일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음, 계속 연강을 했더니 목이 좀 잠기는데 중간에 그 목소리가 잘 못 나와서 <laughs> 내시 소리가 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전 내시는 아닙니다. <laughs> 좀 이해를 하시고 그렇게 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목이 자꾸 잠겨가지고. 그래서 이 정보화사회 이제 이 문제는 제가 이제 앞에서 그 설명됐던 지난번에 그 리더십 문제는 그 중간 평가 그것과 이제 관련이 있다고 얘기했는데, 이 정보화사회 이 부분도 약간 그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잘 들어 놓으시면 그렇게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화사회 특히 이 문제는 그 정보화 사회에서 일어나는 그런 여러 가지 것 중에 이제 시간과 정보 그거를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러니까 이제 얘기해 보면 사 차 산업혁명과 셀프 리더십과 관련시켜서 얘기해 보면 개인 각자가 시간을 관리해야 된다 하는 것과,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런 정보화 사회에서 정보를 어떻게 관리하고 그렇게 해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그런 걸 모색할 수 있을 것인지 하는 게 이제 이번 강의의 포커스, 초점입니다. 그래서 그거 이제 시간 관리 능력과 이제 그 다음에 정보 관리 능력 이걸 배양하기 위해서 정보화 사회란 과연 어떻게 이제 그와 같이 구성되어 있고 그 본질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 걸까 하는 것이 이제 제 강의의 이제 목적이라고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결론부터 얘기해 보면 정보화 사회는 뭐 그 별게 아니고 이 얘기됐더니 이제 이런 방식으로 설명해 볼 수 있습니다. 정보화 사회는 이렇게 세계적으로 음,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쭉 그와 같이 나타나는데, 이것 중에 정보사회란 저 사람들을 다 저렇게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셜 네트워크라고 이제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이것이 이제 가장 중요한 설명의 핵심적인 사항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연결되는 건데, 이제 그 목차를 제가 이제 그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앞에 부분에서 이제 제일 먼저 정보화 사회란 어떻게 정의되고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그거에 관한 설명을 드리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정보화 사회에 그렇다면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러니까 그런 특징이란 뭐고 전 단계 그 사회와는 어떻게 구분하고 패러다임이 어떻게 달라지고 거기에서 어떤 특징을 우리가 그렇게 뽑아낼 수 있는지 이제 이 부분을 좀 살펴보고, 세 번째로는 이제 정보화 사회로 인한 그와 같은 변화, 그러니까 그것이 어떤 변화를 이끌었고 결과적으로 인간관계를 어떻게 다르게 이제 그와 같이 얘기되는 건지 그 부분을 설명해보고, 마지막으로는 그 정보화 사회에 그렇다면 그런 데는 어떤 문제점이 있을까 이제 이 부분을 갖고 이제 그와 같이 얘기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거 제 자랑은 아니지만 이게 제가 이제 그 심심해서 피피티 그 만들어 본 겁니다. 그 나름 나름 열심히 만, 그 학생들 중에는 저보다 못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저도 이 피피티 관심을 갖고 막 해봤는데 해볼수록 시간이 정말 많이 이거 만드는데 동그라미 하고 뭐 저걸 수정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렇지만 아이디어를 집어넣고 이렇게 하는 거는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피피티 만드는 거 그거 이거 아웃사이드 얘기지만 정말 선수해야 돼야 됩니다. 왜 그런 거 아니? 앞으로 사회는 그 모든 조직원들이 있는데 가가지고 자기가 피피티 그걸 갖다가 포인트를 써가지고 쭉 이렇게 설명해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피피티를 만들어서 확실하게 전달하고 그걸 빠르게 잘 인식시키는 거, 그런 능력 이러는 것도 이제 중요한 능력이 될 거라고 이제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정보화사회란 무엇인가 이제 이렇게 얘기될 때, 그러니까 정보화사회 이렇게 하면 이제 그 막연한 것 같지만 실제로는 간략하게 얘기해 두면 정보를 갖다가 이제 그 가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보를 쭉 가공을 하고 그것들을 이제 처리한 다음에 그 데이터화하고 그래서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그 유통, 그러니까 서로 교환을 한다거나 그 다음에 그걸 모아서 어떤 제공을 한다거나 이제 여러 방식을 통해 가지고 하는 건데 그게 이제 경제나 사회적의 중심이 된다. 그러니까 정보가 중심이 된다. 다르게 더 간단하게 얘기해 보면 정보가 돈이 되는 사회로 이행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바로 정보화 사회의 가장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돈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막연한 거지만 실제로는 이제 우리가 그런 사회에 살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보화 사회는 이제 왜 가능해졌느냐 이렇게 본다면 과학기술이 이제 그 발달하면서 이제 그 부분이 가장 그렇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과학기술이 그 모든 부분에서 상당 부분 컴퓨터라는 시스템과 핸드폰이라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서 이걸 통해 가지고 정보 가치를 전달하는데 거기에 차이에 의해서 그게 이제 돈이 되고 그 다음에 정보 가치가 이제 같이 창출돼서 그것이 사회적 경제적인 데에서 변혁을 이끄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다. 이게 정보화 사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거는 지금까지 정보는 바로 이제 그렇게 제조나 그 서비스업에 비해 가지고 그것이 그렇게 돈을 갖다가 창출해낸다거나 그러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이제 이천 년대 지나면서 훨씬 더 제조업이나 서비스 산업을 앞지르고 훨씬 돈이 되는 구조로 지금 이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보란 그러니까 그런 방식으로 보면 이제 힘의 원천인 사회, 정보가 힘이 되는 사회. 그걸 이제 그 정보 기술이 얘기하고 정보 기술, 즉 데이터를 누가 많이 갖느냐 못 갖느냐 이거에 따라 그 돈을 이제 그 돈이 이제 비례하게 된다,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보 데이터를 많이 가진 사람들이 돈을 더 많이 갖고 권력과 모든 것들을 장악하게 되는 그런 사회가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이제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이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소셜 네트워크가 되면서 서로 연관을 하고 연결을 해서 편리성을 가져다 줬지만 그 반대급부로 진짜로 그 뒤에, 뒤에 가서 이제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제일 먼저 정체성의 혼란을 가져왔었고 두 번째로는 사이버 범죄랄지 정보가 왜곡돼서 가짜 뉴스가 판을 친다거나 자기의 사적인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당하는 그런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정보화 사회의 핵심적인 것들이라고 얘기해 볼 수 있는데, 학문적으로 이 부분을 좀 더 설명해 보면 이런 방식으로도 얘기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큰 범주로 이제 그 패러다임 구조로 보면 전근대 사회와 이제 근대 사회로 우리가 나누고, 그 이제 근대 사회에서는 전기 산업 사회와 이제 후기 정보화 사회 이제 이렇게도 이제 얘기되는데, 여기에 이제 가장 우리가 다이나믹한 그 변혁을 이끌었던 건 그 이제 막스 웨버가 얘기했듯이 탈주술화입니다. 그러니까 주술적인 사회, 그러니까 신에 의해서 그와 같이 봉건적으로 지배되는 그런 사회에서 이 신이 그와 같이 이제 그 중시되지 않고 과학과 그 다음에 이제 합리성 그 그런 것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발 이제 변혁이 됐는데, 거기에 핵심적인 게 탈주술화 이제 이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주술적인 사고랄지 그 다음에 감각적이고 미신적인 이런 사고에서 벗어나서 객관적이고 그런 것들을 인식하는 그런 사회로 이행하게 됐는데, 여기에는 합리성, 합리성, 그러니까 합리주의라고 얘기하고, 이 합리주의가 귀납법이 발달하면서 과학이 발달하고 그걸 통해 가지고 점점 합리적인 사회로 이제 이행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이거 과정 중에 탈주술화가 이제 이루어지고 그 부분이 근대 사회로 가는 가장 결정적인, 그러니까 정부와 관련시켜 보면 가장 핵심적인 것이었다, 이제 이렇게 얘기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신은 죽었다, 뭐 니체부터 해서 마, 마르크스 뭐 여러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건보다는 재밌는 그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얘기해 보면 정말 그 탈주술적인 그런 것들을 여러분 이해하게 될 겁니다. 실제로 중국의 이제 근대 과정의 탈주술화 현상 중에 우리가 지적해 보면 태평천국에 난 그 이 중국 애들이 그 쿵후 있지 않습니까? 이러는 것들을 해가지고 뭐 저 옛날에 어렸을 때 읽었는데 그 모래에다가 막 그 불을 밑에 불을 가열해 가지고 모래를 뜨겁게 한 다음에 막 그 손을 집어넣어서 여기를 가열해 가지고 단련시킨 다음에 그걸로 갈비뼈 이런 데를 찔러서 탁 잡아 채 가지고 사람을 갖다가 압살하는 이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한다. 쿵후 뭐 이, 이게 정말로 그 중국에서 이제 그 열심히 하- 해서 서양을 장악할 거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모든 중국 사람들은 쿵후와 소린 권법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서양을 극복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태평 천국의 난이 일어났을 때 정말로 신기한 일들은 걔네들 그 총에 한 방에 갔습니다. 그 날고 쿵후를 하고 그날리를 쳐도 총 한 방에 그같이 끝이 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중국인들이 자기 합리화 과정과 이러는 것들, 그러니까 주술적인 그런 사고, 이걸 맹렬하게 비판했을 때 이게 태평천국의 난, 이게 아귀정전에서 이제 그 부분을 많이 얘기해 볼 수 있는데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거 그거 그건 중국만 그러느냐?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동학농민난 일어났을 때 그 자료에 따르면 한국의 동학군이 일본군 열 명이 일본군 한 명만 죽이면 이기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우리가 이기지 못했던 가장 커다란 이유는 이게 그 동학에 주문을 넣으면 총알이 이렇게 오다가 총알이 탁 피해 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대 총알을 맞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 그러니까 그런 주술을 맹신했고 정말 동학난에서 삼내 전투에서 그 일본 놈들이 그렇게 있을 때 낙과 뭐 그다음에 여러 가지 대나무 죽창 꽃갱이를 들고서 쭉 일렬로 진전 전진했는데 주술을 물론 열심히 했죠. 근데 일본 놈들이 앉아서 자세를 취한 다음에 총을 쐈을 때 주술을 외치만 그 주술에 관계없이 가슴에 맞았고 사람이 죽으니까 혼비백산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우리가 주술사회라고 얘기하고 주술적인 것들을 갖다가 같이 막는 그런 방법이 탈주술화 사회인데 그런 게 완벽하게 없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안 없어지진 않았고 우리 사회에서도 지금 뭐 많이 그렇게 이제 그 얘기 듣고 그렇게 저, 제, 저는 이게 탈주술화가 현대까지 있는 것 중에 제일 재밌는 부분은 그 조폭들 얘기입니다. 조폭들 뭐 근육을 불리고 막 그렇게 등치를 크게 하는데 그 외국에서 막 비웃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총을 소지할 수 없는 국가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 몸을 근육을 막 비웃고 근육을 키우고 이러는 것들은 총알 맞는 면적만 넓혀주는 거라는 겁니다. <laughs> 그게, 그게 이제 주술적인 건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총이 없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상대를 제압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저는 그게 주술적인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건 뭐 음, 웃자고 하는 얘기예요. 음. 그게 바로 이제 탈주술화 현상이 일어나서 모든 것들을 객관적으로 이해하려고 하는 자연과학의 발달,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 합리적인 사회로 갈 수 있었고 그것이 정보화의 기초를 닦는, 그러니까 전제 조건이 돼서 토대를 튼튼히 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보화사회 그럼 특성이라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제 그와 같이 얘기 될 수 있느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제가 설명해 낼 수 있는 그 핵심은, 그러니까 이제 이런 특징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고 그와 같은 것들을 이제 그와 같이 생각해 볼 것인지, 이것 중에 정보화사회 특징 중에 저는 저거 뭐 저걸 이제 그 사진을 같이 뽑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정보량의 폭증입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너무 많아서 어떤 정보가 그렇게 중요하고 어떤 정보는 정말 필요치 않은지 이걸 구분하는데 정말 놀랍게도 이걸 구분해내야 되는 그런 사회로 또 이행을, 정보가 이제 적을 때는 그걸 빨리 판단할 수 있었는데 정보가 저렇게 폭증적으로 늘어난 사회에서는 어떻게 저걸 갖다가 같이 선별해내고 합리적으로 판단할 것인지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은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그렇다면 이제 정보화 사회의 가장 본질을 차고, 차, 차지하고 있는 정보는 그러면 이제 무엇일까 하는 부분입니다. 정보란 정말 무엇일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보가 돈이 된다고 이제 하니까 이제 우리가 그것과 관련시켜서 정보가 지금 왜 돈이 되는 걸까 하는 걸 고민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보란. 근데 이제 그 얘기를 해보면 정보란 무엇일까 이 부분에서는 우리가 전근대 사회에 이제 그 얘기를 해보면 여러 가지 그 뭐 전근대 사회의 그와 같은 정보는 상당 부분 머릿속으로 암기해가지고 모든 지식을 갖다 축적해서 그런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제 그 지적 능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지도자가 됐고 그 정보를 이용해서 상대를 제압하는 그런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신라시대 때 이사금 같은 경우는 여러 사람이 모여 있는데 그 왕을 뽑는데 지도자를 뽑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뽑았느냐? 다 떡을 갖다 씹어가지고 그 떡을 씹어서 이빨 자국이 많은 사람이 왕이 됐다는 겁니다. 그냥 이빨 자국이 많다는 건 다른 뜻이 아닙니다. 이, 이 너무 늙으면 이빨 수가 줄어들어 가지고 그 사람은 늙은 사람일 거고, 제일 왕성한 이빨 수가 많은 사람이 왕이 됐다. 그 얘기는 계속 경험이 많은. 그러니까 적이 쳐들어오면 어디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가뭄이 들면 우물이 어디에 있고, 그 다음에 뭐, 뭐 홍수가 나면 어디까지 피해야 되고, 이런 지식을 많이 그렇게 습득한 사람이 지도자가 되고 그 경험이 중요했다는 겁니다. 근데 정보사회는 그 경험이 실제로 그걸 통해 가지고 돈도 얻고 그 다음에 그 어떤 권위를 확보해 가지고 통치자가 된다거나 이런 중요한 수단이 됐는데, 지금은 그 정보가 아무런 그런 정보가 필요 없고 그냥 핸드폰이랄지 컴퓨터 안에 그런 정보 지적인 것들이 다 쌓여 있고, 실제로는 지금 사회에서는 그렇게 많은 걸 알고 있는 건 정말 특공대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공대 아십니까, 여러분? 뭐 이건 웃, 웃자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공부도 못하며 머리통만 큰 대갈통만 큰 사람을 특공대라고 한다는데 실제 이, 이 부분이 이제 그 특공대가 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현대 사회에서는 제일 중요한 건 정보를 갖다가 그같이 다 암기해가지고 그거를 갖다 다 하는 거, 그거 진짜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 교육에서 이제 그 어떤 걸 암기해가지고 그걸 쓴다, 그거는 이제 무의미한 사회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핸드폰이나 컴퓨터 찾아보면 다 있는데 그걸 왜 또다시 와가지고 그걸 다 암기해서 그걸 테스팅한다, 그거는 저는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걸 놓고서 자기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걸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융합시키고 어떻게 창의적으로 그와 같이 해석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한 것들을 밝히는 것들이 더 중요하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래서 그 개미와 이제 배짱이처럼 옛날에는 성실하게 그런 지적 능력을 축적한 사람이 뛰어난 사람으로 얘기되어 왔지만 이젠 배짱이로 바뀌어가지고 가만히 앉아서 있다가 컴퓨터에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탁 해본 다음에 그 지식을 갖다 같이 착 하면 그 사람이 더 훨씬 더 훌륭한, 그렇다면 성실하게 모든 지적력을 축적한 사람과 아이디어와 창의력을 갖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평가하는 기준이 정보화 사회에서는 완전히 달라졌을 뿐만 아니라 그 부분이 개미와 배짱이에 대한 인식도 바뀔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 하는 게 정보화 사회의 가장 커다란 특징이라고 이렇게 얘기될 수 있습니다. 이 이제 이, 이 많은 책들이 이렇게 이제 쭉 이제 이했습니다. 저도 이제 책을 좀 그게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는데 좋아해서 책을 모아놨는데 이렇게 가만히 책장을 저도 이렇게 바라보면 어떤 경우는 읽지 않은 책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장식용으로 놓은 책들이 많습니다. 음, 가능하면 많이 읽으려고 저도 노력하지만 그게 잘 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책들이 저렇게 쭉 있는데 저런 책들이 이제 정보화 사회에서는 중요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게 생각나면 저 책 중에 찾아서 그 지식을 갖다가 빨리 그와 같이 체득하고 그 부분을 찾아갖고 읽어야 하기 때문에 그 모든 지식의 그 축적된 양에 의해서 그런 정보를 판단해내고 정보를 그와 같이 인식하고 그러는 그 부분들이 저것과 다 연관되어 있었다고 얘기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근대 사회였다면 지금의 정보화 사회는 저렇게 이제 핸드폰에 저기 사진만 들어오면 좋은데 저 내용까지 다 들어왔다는 겁니다. 제가 놀라운 건 사진만 들어오는 사회가 아니고 저 내용이 전부 핸드폰 내에 들어와 있어서 그걸 갖다 검색하거나 찾으면 모든 게 일목요연하게 판단하는 그런 구조가 됐습니다. 이, 이것 때문에 정보화 사회가 정말로 그와 같은 여러 가지 생각을 갖게 하는 것 중에 핵심적인 것이 됐는데, 실질적으로 정보가 도는, 되는 방식, 이제 나왔으니까 조금만 더 설명하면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제가 설명을 약간 드렸는데 정보를 다 모아가지고 그걸 분류해서 일반 사람들이 그걸 쉽게 접근할 수 있게끔 하는 방식을 취득한 다음에 다음이나 네이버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이나 네이버에는 그걸 갖다 직접 이용할 때 그걸 돈을 부과하거나 그러진 않지만 광고랄지 여러 가지 방식을 통해서 이제 돈을 벌게 됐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실제로는 한계가 좀 있고 여러 가지 방식에서 이제 돈 버는데 한계에 봉착하니까 새로운 방식을 도야, 도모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자꾸만 이행 중인데, 그게 유튜브나 이제 구글에서 이제 그 얘기되는 유튜브 과정이랄지 이러는 것들은 저렇게 이제 그렇게 저것들은 글자로 인식해가지고 그렇게 눈으로 보거나 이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시각화하는 것 중에 영상 부분으로 이제 우리가 하게 되면 훨씬 더 빠르게 이제 그렇게 이해하고 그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유- 다음이나 네이버가 유튜버 시스템으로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사회가 됐고, 이제는 그 정보를 축적한 정보를 축적해서 분류만 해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정보를 어떤 방식으로든 사람들한테 이용이 가능하게끔 편리성을 부과할 뿐만 아니라 그 정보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그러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가령 예를 들면 우리가 정보 문제와 뱅크, 은행을 갖다 결합시켜 보면 지금 은행은 다 돈만 이렇게 이제 관리하고 이제 이러는데, 제 생각에는 은행이 앞으로는 어떤 특허권이랄지 저작권, 그것뿐만 아니라 뭐 그림에 대한 평가 이런 부분까지 이제 그런 관리해주는, 그러니까 어떤 특허, 자기가 어떤 기술을 개발했는데 그 특허를 은행에다 맡기면 은행은 일정 부분 그걸 갖다가 같이 이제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돈을 더 이제 해서 해가지고 그 돈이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은행과 그 저작권자가 나눠 갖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들한테 분배해주고 특허권을 갖다 보호하고 이런 방식으로 이제 정보가 은행과 결합돼서 은행의 역할이 정보를 통해 가지고 정보가 은행에 들어가서 그 돈이 창출되고 그 부분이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들을 우리가 자꾸만 융합해야 된다. 정보 그 자체를 놓고 단순한 정보로만 고같이 파악해서는 안 되고 정보 그 자체를 새로운 방식으로 이해한 다음에 그걸 갖다 풀어내서 적용시키는 그런 사회로 우리가 이행 중입니다. 따라서 정보는 어떤 지식을 많이 축적하고 그걸 갖고서 정말로 정보를 많이 한다, 이것만으로는 안 되고 그런 정보를 어떻게 이용할 것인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걸로 이제 대두되는 사회다. 이제 이건 또 뭘 시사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 이런 지식이랄지 이런 게 대학 다닐 때 자기가 전공하는 그 부분은 실제로는 다 그렇게 이제 그, 그, 그 과정 중에 자기가 그걸 어떻게 통해 가지고 돈을 벌 것인지 대학 다닐 때 고민하고 그걸 전공에 어떻게 투영해 가지고 새로운 방식으로 돈을 벌 건지 그런 고민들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 사회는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인 사회이기 때문에 돈 버는 방식이랄지 이런 거를 대학 다닐 때 진짜 고민해 놓고 하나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일안, 이안, 삼안 이렇게 생각해서 어떻게 그와 같이 대처할 것인지 그런 생각들을 하셔야 한다. 이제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 중에 이제 좀 더 그 이제 그 이야기를 심도 있게 전개해 보면 우리 이제 엘빈 토플러의 이제 부의 미래라는, 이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은 김대중 대통령 때 김대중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어떻게 발전시킬 건지 이 엘빈 토플러한테 자문을 구했습니다. 엘빈 토플러가 한국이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제 세 가지의 그와 같은 방법과 부의 미래라는 그 저서에서 밝혔던 제일의 물결, 제이의 물결, 제삼의 물결 이렇게 할 때 농업과 산업, 정보 이렇게 얘기했는데 정보 산업에서 앞으로 이렇게 바뀔 거니까 이런 방식으로 한국을 갖다가 이끌지 않으면 안 된다. 이렇게 조언해 줬던 대표적인 학자입니다. 이 얘기를 들었던 김대중 대통령은 전국 단위의 컴퓨터 값을 아주 그 싸게 한 다음에 전국에 보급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베이직, 그러니까 기초를 까는 데 있어서 혁혁한 공헌을 했는데 여기에 그와 같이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엘빈 토플러라는 사람입니다. 저도 그 당시에는 별로 그게 정말 중요할까 했는데 오늘날 와서 돌아보면 대단히 현명한 결정이었고, 한국은 그 램선이랄지 이런 거를 하나만 끌고 오면 된답니다. 그러면 닭장처럼 생긴 아파트에 탁 해가지고 전체가 다 그 인터넷에 그와 같이 상응할 수 있는, 그걸 호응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다 돼 있기 때문에 한국은 미래지향적인 구조, 그러니까 공간 구성을 잘 가지고 있었다. 이제 이렇게도 얘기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읽었던 것 중에는 미국 사회는 너무 멀리 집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그 한 사람을 위해서 그 램을 그렇게 깔으면 형평성이랄지 이런 게 떨어지기 때문에 심각하게 문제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사회는 다행히 밀집형 공간을 갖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그와 같이 하는 미래형 사회에 가장 잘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이런 공간 구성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다. 아무튼 엘빈 토플러가 우리가 한 얘기 중에 시간의 혁명 이것 중에 이제 그 시간 부분을 갖고 조금만 더 얘기해 보면 이렇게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이걸 읽고 저도 이제 그 앞에 부분을 읽고 진짜 놀랬는데, 이 농업혁명, 산업혁명, 정보혁명 이 세 가지 얘기 중에 농업하는 사람, 세 사람을 이제 그와 같이 사례로 꼽아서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농업하는 사람은 방글라데시 농부를 이제 그와 같이 사례로 들었는데, 이게 원하는 시간에 일하는 것인데 이 사람은 연평균이 사십구만 원 정도 번다고 합니다. 그럼 한국에 이제 현대자동차 다니는 사람인데 산업 그 근로자 정해진 시간에 출퇴근해 가지고 보는데 연봉이 한 구천구백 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연봉에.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제 미국의 실리콘밸리에 이제 개발자, 이 사람은 소프트웨어 개발자인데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그러니까 누워서 놀다가 갑자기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가가지고 같이 일하는데 평균이 이억이 넘는 그런 평균을 받고, 실제로 그걸 계산해 보면 약 월급의 사백몇 배쯤 되는데 이 이건 삼천 배가 차이 나는 그런, 그러니까 같은 시간을 같은 시간을 저렇게 활용하는데 그거가 가져오는 그런 돈의 양, 그러니까 그 효과적인 그런 측면에서는 엄청난 차이를 보인다. 그러니까 농업사회에서보다는 산업사회가 뛰어난 거고, 산업사회에서보다는 정보화사회가 돈을 버는 방식에서는 훨씬 더 효율적이다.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한 게 바로 이제 엘빈 토플러 그 같은 사고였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러니까 농민이랄지 전후 산업에 종사하는 모든 제조업 이런 사람들은 성실하게 열심히 일하는 것이 가장 그와 같이 기본이고 노동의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거라고만 생각했는데, 그건 그런 게 아니고 갑자기 이렇게 어떤 생각을 창의적으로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해졌고, 어떻게 그걸 융합시켜 가지고 새롭게 적용시키느냐, 그거에 따라 진짜 돈을 버는 방식이 확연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다 하는 걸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 이제 육 차, 육 주차 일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약간 그 마무리를 짓고 다시 이 차 시에서 다시 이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로 지금 강의를 계속 듣느라고 고생하시는데 계속 좀 그와 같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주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